자, 일단 요 친구를 전개하면 요 친구래요. 그럼 전개 먼저 해보자. X제곱 빼기 4x 더하기 ax 빼기 4a죠. 얘가 이거랑 똑같대. 그럼 보자. 아, 빼기 4a가 빼기 24랑 똑같은 거네. 따라서 4a가 24니까 a는 6이다. 그럼 여기다 6 넣어봅시다. 6 넣었어. 그럼 x제곱에 더하기 2x 빼기 24가 얘랑 이제 같은 거겠죠? 그럼 b가 얼마다? 2다. 이렇게 되겠네. 그럼 6과 2를 더하면 8이고 6과 2를 빼면은 4가 되겠죠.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니까 자, 이거를 x로 놓을까요? 그럼 x제곱에다가 4, 4, 16 했더니 8, 8에 64라 이 말이고 48입니까? X는 풀마루트 48인데 마이너스 없으니까 플러스로 갑시다. 4루트 3 되겠다. 그럼 16 곱하기 3 될 거니까 따라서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8루트 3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네요. 오케이? 넘어갑시다. End.